가정의 향기. 사람이 살면서 그 진짜 후회의 삶, 또 신의 한 수, 하나님의 한 수로 늘 기쁨의 그러한 삶이 있지요. 저는 그 살면서 늘 마음이 뿌듯한 게 한 가지 있어요. 저는 아들 삼형제인데 어려운 환경에서도 28살의 아이들을 다 장가들였어요. 그래서 사남, 사녀의 손자녀를 거느리고 있습니다. 이게 하나님의 한 수가 아니면 도저히 저 집안 칸도 없이 이렇게 살면서 참 하나님께서 특별히 돌봐주시고 안내해 주신다 이렇게 믿고 늘 감사함으로 살고 있습니다. 가정의 향기, 청릉구순완. 가정은 작은 천국, 가정은 모든 행복의 근원지. 하루 종일 일에 지친 몸 풀어주고 힐링하는 쉼터. 보통 사람들의 세상 이야기, 소통하고 꽃 피우는 사랑 나눔터. 형제간의 우애 나누며 아름다운 정으로 뭉쳐진 놀이터. 부모님께 효도하는 보훈과 감사와 사랑의 하모니. 웃음소리 높아질 때마다 가정 안에 즐거운 향기 진동하고, 글 읽는 소리 방 안에 가득할 때 꿈으로 연결어가는 향기 가득하고, 집안에 아기 우는 소리, 꿈, 행복, 미래를 여는 가정의 향기여라.